안녕하세요, 심바랄라예요. 마이리틀포레스트 플레이해 볼게요. 오늘 임무는요, 지금 집 삼 레벨 달성이거든요. 눌러볼게요. 어, 대출을 받아야 돼요. 근데 이게, 이게 뭐죠? 아, 동광석. 이게 지금 열두 개가 더 필요하네요. 그러면은 대출 안 받아도 되겠죠? <laughs> 동광석을 캐러 가볼게요. 오케이. 동광석을 꽤 많이 캐가야 되죠, 아까. 어, 왜 안 캐지지? 오케이. <laughs> 자, 헛손질의 달인이죠. <laughs> 오케이. <laughs> 집중! 오케이. 여기 아주 많네요. 열심히 킥보드 타고 온 보람이 있네요. 더 없나? 이 마못은 뭐지? <laughs> 온 김에 잔뜩 캐갈게요. 오케이. 근데 이 집에만 오면 이 노래가 너무 우울하지 않나요? <laughs> 자, 집 레벨 삼 달성해 볼게요. 오케이, 이제 대출 안 받아도 되겠죠? 다 완료. 오케이, 레벨업. 우와, 이제 좀 멋있어졌어요, 집이. 오, 집 삼 레벨 달성. 목수와 이야기해보자. 집이 꽤 많이 변했는걸. 분위기도 많이 좋아진 것 같고. 할머니께서 보시면 분명 기뻐하실 거야. 음, 누가 왔네? 요셉인가? 인사해야겠다. 요셉과 대화. 왜 이렇게 천천히 나와? 내가 뭘 가지고 왔는지 보라고. 빙수? 나한테 주는 거야? 당연한 거잖아. 내 덕분에 이런 것도 먹어보고 좋지? 응, 와, 이런 날씨에 이렇게 시원한 걸 먹으니까 기분이 좋네. 그럴 줄 알았어. 마을 친구가 나한테 준 거야.
너한테 이걸 주러 오는 김에 맛보라고 가져왔지. 장갑이야? 설마 벌써 잊은 건 아니지? 숲에서 생존하는 방법을 가르쳐준다고 했잖아. 아, 그럼 장갑은 숲에서 쓰는 거야? 바보는 아니네. 숲에서 과일을 따려면 장갑이 필요할 거야. 그리고 과일은 빙수와 디저트를 만들 때 쓰이지. 그렇구나. 알려줘서 고마워. 어서 숲에 가보고 싶은걸? 음. 목장갑을 얻었어요. 와. 열매 채집에 사용. 일단 여기 뭐 뽑기가 자꾸 반짝거려요. 뭘 뽑지? 음. 행운 뽑기, 일 회 뽑기. 뭐야, 이거 돌리는 거야? <laughs> 뭐, 뭐 뽑기가 있어요? 이런 게임에? 부엌 꼬리 장식? 오. 어, 십 회 뽑기 할 수 있는데 해볼까요? 많이 돌려야 되나? 슝! 와르르르 나오네. <laughs> 와. 모두 열기. 음. 오, 가방이 부족하대요. 오, 뭐야. 뭐 좋은 거 나왔나? 오케이, 뽑기는 여기까지. 뭐 가방이 가득 찼다고 하는데 뭐 했다고 가득 찼죠? 일단 휴대폰도 볼게요. 모두 받기. 가방 어떻게 정리하지? <laughs> 뭐 이런 걸 버려야 되나? 아, 해제가 있네요. 오, 돈 주고 해제할 수 있어요. 오, 돈이 많으니까 해제해 볼게요. 와, 근데 돈이 점점 올라가요. 해제할수록. 오케이, 요, 요 정도 했으니까 다시 받을 수 있겠죠? 모두 받기.
응? 다 받아줬나? 아, 오케이. 다 받아줬네요. 그리고 금귤을 채집하러 가볼게요. 이 산에 오면은 기분 좋은 노래가 나와요. 여기 뭐야? 금귤 밭을 터치하세요. 금귤 밭이 어디 있어? 지원 목록? 아, 자원 목록에서 금귤 밭을, 아, 이렇게 하면은 그쪽으로 가진대요. 오. 자, 장갑 끼고 채집. 오. 이건 뭐죠? 뭐 파티? 아, 친구랑 같이 할 수 있나봐요. 오, 오케이. 예전에 세경 아주머니가 요리에 관한 건 물어보라고 했었으니까 씨앗상점에 가서 과일로 만들 만한 요리를 여쭤봐야겠어. 오. 와, 뭐가 잔뜩 지금 얻어지네요. <laughs> 일단 세경에게 전수 요청하러 가볼게요. 새 요리를 배우고 싶다고? 쑥스러워서 안 올까봐 걱정하고 있었는데 잘 왔어. 과일 빙수라면 무더운 여름에 먹기 딱 좋지. 그럼 시작해볼까? 먼저 레시피를 살펴봐. 세경에게 과일 빙수 배우기, 요리 배우기. 여기 과일 빙수 있네요. 요리 배우기. 자, 자르고 자르고 터치하면은 잘라져요. <laughs> 어, 이걸 여기다 넣나 보다. 숑. 오케이. 버튼 누르고 <laughs> 와, 믹서기에 가네요. 와, 얼음, 얼음 갈기. 이건 뭐죠? 연유인가?
와, 완성! 하하하, 이제 빙수를 어떻게 만드는지 알겠지? 레시피가 있으면 만드는 방법을 기억하기 쉬울 거야. 나한테 레시피가 많으니 필요할 때 와서 살펴봐. 도와주신 덕분에 요리에 자신감이 생겼어요. 그러고 보니 다양한 재료가 있으면 더 좋긴 하겠네요. 새 씨앗이 들어왔으니까 상점을 한번 둘러봐. 거래. 음, 새 씨앗? 뭐 하나 사갈까요? 와, 씨앗 되게 많다. <laughs> 어디 보자. 슈퍼 감자 씨앗을 하나 사볼까요? <laughs> 어, 멍멍이다. 에이, 귀여워. 오, 한 판 하나요? <laughs> 오, 오, 멍멍멍, 멍멍. 크릉, 멍, 크릉. 강아지들이 뼈다귀를 빼앗기 위해 싸우고 있잖아. 어, 지석 아저씨네 강아지잖아. 헉헉, 너희들 바둑아 싸우지 마. 아, 진짜. 심바랄라, 어서 이 둘을 떨어뜨려줘. 요셉과 대화. 휴, 이 녀석 정말 말썽이네. 끙. <laughs> 아, 진짜. 대장장이 아저씨가 알면 귀찮아지는데. 그 아저씨가 화나면 정말 엄청 귀찮아진다고. 진정해, 사과하면 이해해 주실 거야. 어떻게 하면 좋을까? 내가 좀 도와줘. 음식을 선물하는 건 어때? 성의를 보여주고 사과하면 용서해 주시겠지?
아, 그래. 그 아저씨가 좋아하는 음식이 뭔지 알아? 양배추 롤이야. 하지만 그건 잡화점 할머니께서 만든 걸 먹어보기만 해서 만드는 방법을 모르는데. 그렇다면 잡화점 할머니께 물어보면 되잖아. 할머니와 대화. 지석이 좋아하는 요리라 콜록. 헌데 요셉이 그 아이가 아직도 말썽을 부리고 다니는구나. 내가 고생이 많구나. 이 할미는 늙어서 요리를 안 한 지 꽤 되었단다. 콜록. 레시피라면 콜록. 씨앗상점에 세경이에게 준 것 같구나. 가서 물어보렴. 세경과 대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사과의 의미라면 너무 간단한 음식으로는 안 되지. 하지만 지금 실력으론 맛을 내기 어려울 텐데. 일단 예전에 가르쳐준 요리를 연습한 후에 배우는 게 어때? 감자튀김, 과일빙수 이걸 만들어야 되네요. 요리. 과일빙수를 만들어야 돼요. 제작. 자동. 확인. 가속. 오케이, 획득. 됐다. <laughs> 세경과 대화. 대화. 잘했어. 맛도 그렇고 색도 예전보다 나아. 요리에 타고난 재능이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안심하고 새 레시피를 가르쳐줄 수 있겠어. 세경에게 양배추를 배우기. 양배추롤. 요리 배우기. 옆으로, 옆으로. 어, 양배추 까는 거구나. <laughs> 와, 여기에다 넣어서 익히나 봐요. <laughs> 건지기.
갖은 양념을 넣어야 되나봐요. <laughs> 너무 귀엽네요. 와, 엄청 이것저것 잔뜩 들어가는 아주 귀한 요리네요. 버무려. 쉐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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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쉐이크. 와, 꽤 많이 했어요. 와, 점점 난이도가 있네요. <laughs> 아, 꽤 여러 개 만드나 봐요. 아, 이제 끓는 물에 샤브샤브인가요, 이거? <laughs> 완성! 제작 양배추롤. 어, 만들었는데? 방금 만든 건 뭐지? 또 만들어야 되나? <laughs> 요리. 이게 양배, 어, 이거 아닌데? 이거다. 양배추롤. 제작. 자동. 확인. 가속. 획득. 오케이, 완성. 대장장이와 대화해야 되네요. 양배추롤을 성공적으로 만들었다. 사과의 의미로 만든 음식을 가지고 대장장이에게 가보자.
가자 가자. 대화. 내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를 정도로 늙진 않았다만. 그 녀석은 왜 직접 사과하러 오지 않는 거지? 너 같은 외부인을 보내다니 말이야. 어떻게 말씀드려야 할지 몰라서 그래요. 너무 마음에 두지 마세요. 흥, 이래서 젊은 아이들은 마을을 위해 애쓰고 있는 것만 아니라면 그 녀석을 절대 인정하지 않을 거다. 거봐, 앞으로는 이런 걸로 통하지 않을 거다. 요셉 문자의 답장. 그, 그게... 지석 아저씨는 괜찮다고 하셨으니까 걱정하지 마. 으앙, 정말 너무 고마워. 너한테 답례를 하고 싶은데 가지고 싶은 것 있어? 그러면 사양하지 않을게. 숲에 대해 더 알려줘. 맡겨둬. 내가 숲에서 쓸만한 지식을 전수해 줄 때가 온 것 같네. 한가할 때 날 찾아와. 집에서 기다릴게. 요셉과 대화. 지금부터 하는 말은 다 중요한 거니까 잘 기억해둬. 알겠어. 숲에 들어서면 숲이 엄청 크다는 느낌이 들지 않아? 아무리 걸어도 끝이 없는 느낌이랄까? 확실히 그런 느낌이 들긴 하지. 그냥 걷기만 해서는 힘들 것 같아. 숲에선 행글라이더를 사용할 수 있어. 엄청 편리한 이동수단이지. 이참에 비행 지점으로 가보자. 알겠어. 그리고 이거 받아둬. 숲에서 꼭 필요한 공구니까. 새총. 그래, 숲에 있는 동물을 사냥할 때 필요할 거야. 날 도와주었으니 동물을 사냥하는 법을 알려줄게.
오, 나무새총을 얻었네요. 햇살의 숲에서 비행지점 해제. 비행지점을 찾으세요. 해제. 오, 숲에는 이런 비행지점이 꽤 많아. 행글라이더로 편하게 이동할 수 있지. 이 행글라이더를 사용해봐. 비행 지점들을 해제하면 더 편리해질 거야. 오, 행글라이더. 내구도 일 소모, 숲을 비행할 때 사용하는 특수한 교통수단이다. 자, 어떻게 타는지는 안 알려주고 가버렸어요. <laughs> 해제 버튼을 누르세요. 해제? 어, 됐다. 오, 여기서 우와, 이런 데로 갈 수 있나봐요. <gasps> 오. 해제? 해제 버튼 뭐지? 아, 저기까지 달려가서 해제를 해야 되는 건가? 그런, 그런 거겠죠? 이런 데까지 가서? 어. 오케이. 저기 어디야? 요, 여기, 여기 가서 한번 해제해 볼게요. 여기. 아이고. 여기서 이거, 이, 예. 달빛 밀림으로 뛰어가 볼게요. 아, 여기다. 여기 이제 해제하면은 뿔량 말고. 오케이, 여기 해제. 오, 그럼 여기서 이동할 수 있나? 이동. 오, 이제 여기서 여기 누르면 와, 오, 다시 여기로 돌아왔거든요. 오, 이렇게 사용하는 거네요. 근데 좀 아쉽네요. 뭐 날아가는 거 보는 게 아니라 그냥 <laughs> 로딩 화면이 나왔다가 여기로 왔네요. 이제 암탉이랑 요거 토끼랑 잡아볼게요. 암탉이랑 토끼가 어딨지? 이거는 자동으로 가지는 게 없네요.
여기에서 선택이 되나? 여기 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아, 여기에 표시되네요. 암탉. 지금 제가 지연, 자원 정보에서 암탉을 누르고 X를 하니까 알아서 달려가거든요. 오, 암탉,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이거 잡아야 돼.
어이!
새총? 가방에서 꺼내야 되나? 뉴, 여기 있다. 이 새총을 사용해야 되는데 암탉을 잡으려면 새총. 여기 있다. 오케이, 들었어요. 들었어요. 오오. 이렇게 해서 빠샤! 어, 안 맞은 거야? 어, 맞았다. 미안, 암탉아. <laughs> 조금 미안하네요. 아프겠는데? 어? 잠깐만, 너무 가까워. <laughs> 아, 귀여운데? 오, 막 움직여. 잡았다! 오케이. 오, 엄청 팔딱 뛰어요. 오케이. <laughs> 꽤 잘하는걸? 최소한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말이야. 나중엔 더 놀라게 해주지. 하하, 기다리고 있을게. 앞에 더 깊은 숲이 있는데 아직 가본 적 없지? 어때? 같이 가볼래? 그럴까? 어서 출발하자. 어, 힘든데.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볼게요. 오늘 되게 이것저것 많이 했거든요. 다음에 또 놀자. 그럼 안녕.